빨리 오라고.
알았어요, 형님.
자기장 이거 밀배, 자, 잘못하면 밀배 나와요.
형님 사배 한 명 드릴게요. 두 개 먹었어요.
사배 좀, 사배 좀 줘요.
차 없다, 수고요.
차 찾았어요?
그쪽 한 명 뛰어요. 두 명 뛴다, 두 명.
어디, 어디?
일 번 바로 옆에 건물.
사배 먹었어요? 이쪽에 있다고요, 지금?
네, 하나, 하나 들어갔어. 하나, 하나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하나 더.
차 갖고 갈게요.
찾았어, 찾았어.
얘 총 있다, 총 있다.
총이 없어, 나 총이 없어, 지금.
사 번, 사 번, 사 번. 사 번 건물 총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
권총.
필 컷. 둘 다 컷, 둘 다 컷, 둘 다 컷.
다, 다 컷? 다 컷? 형, 대탄 필요해?
처음에 안 싸우는 게 좋은데 너무 싸우시지 마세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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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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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대탄, 대탄.
아니, 형, 그거야.
어떤 거?
유제.
아, 좀 필요하잖아, 지금.
어, 가자, 가자.
아, 바, 바로 가요, 바로 가요.
어, 차 없잖아, 근데. 아, 저 하나 있다, 저기.
노핑했어, 노핑.
이백팔십오 하나 뛰어간다.
예, 알았어. 그냥 가요, 그냥 이거.
어, 하나 뛰어야겠다, 이거.